와우. 이게 바로 그 삼 년 전 도어즈. 엄청나게 옛날 버전의 도어즈. 개쩌는데. 와우, 와우. 이게 바로 내 유튜브를 하기 전 완전 시초의 도어즈. 아, 이 그림부터가 되게 옛날풍의 그림이다. 엄청 옛날에 있던 그림이야. 크게 달라진 거는, 잠깐만, dupe도 없을 거 아니야? 그냥 쭉 걸어가 보겠습니다. 여 비타민 있잖아요. 제가 들고 있는 거. 이게 제가 알기로는 이때 먹으면은 이속이 어마무시하게 빨라지면서 피도 채워졌던 걸로 아는데, 한 대 맞으면 좋겠는데 맞을 각이 없나? 한 대만 때려봐. 그렇지, thank you. 자, 이 비타민 한번 먹어보면은 어, 보시죠. 지금 왼쪽 아래에 피 계속 차는 거. 이게 옛날 도어즈지. 러쉬 온다. 여기에 방 있지 않나? 슛. 뭐야, 옛날 도어즈는 러쉬가 이렇게 빨랐나? 겁나 빠른데? 야, 근데 지금이랑 별로 차이가 안 나는 게 신기하다. 어, 여 자물쇠가 좀 다르게 생겼죠? 원래 이런 게 아니었는데 지금은 자물쇠가 저렇게 안 생겼는데. 여, 이거 옛날 방도 좀 다르지 않나? 와, 맞아. 옛날 방 이랬지. 와, 진짜 씨. 그러니까 옛날에는 그냥 대충 이렇게 생겼어요. 지하실이 이런 식으로다가. 야, 이제는 방이 바뀐 시간이 더 기네. 아, 안 바뀌었던 시절보다. 시간 참 빠르다. 아, 옛날 방이어도 이런 열쇠방 있는 건 싫구만. 어, 잠깐만. 야, 여기 거기잖아. 와, 도서실 방. 아, 진짜 오랜만이다, 여기. 여기 도서실 안에 이렇게 레버 있거든요. 와, 진짜 개오랜만이네, 이거. 어, 러쉬 온다. 샥. 아니, 님들아, 초기 도어즈는 원래 이렇게 러쉬가 소리가 작았나? 겁나 작은데, 소리? 옛날엔 이렇구나, 이랬구나, 러쉬가. 안 놀랬어, 안 놀랬어, 안 놀랬어. 나 안 놀랬어, 안 놀랬어, 안 놀랬어, 안 놀랬어, 안 놀랬어, 안 놀랬어. 사실 좀 놀란 것 같아. 깜짝아. 어, 비타민 하나 더 나왔다. 하나 먹고 가자. 이 비타민이 굉장히 쏠쏠합니다. 맛있죠? 삐 개많이 짰죠? 뜨든. 아, 맞아. 이때는 십자가도 없구나. 생각해보니까 십자가랑 해골키 이런 것도 없겠구나. 야, 오랜만에 시크 좀 보자.
와, 진짜 개오랜만이다 이 시크. 이 땅바닥에서 나오던 시크. 와, 씨. 진짜 추억이다. 야, 옛날에 저렇게 토사물 같은 데서 기어 나왔거든, 시크가. 어. 이 런닝맨에 크게 안 바뀌었고, 나 이렇게 지나가는 것만. 야, 근데 옛날 도즈는 이거 손 좀 잘 잡혔던 것 같아. 숙이면서 가야겠다. 그렇지. 아, 잠깐만. 옛날 도즈 이거, 이거 되나? 이거, 이거, 이거? 이거 되나? 어?